원익머트리얼즈, 반도체 만들 때 꼭 필요한 그 특수가스 공급하는 회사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2002년에 사업 시작해서 2016년에 물적 분할로 독립했고요. 특히 요즘 반도체 기술이 워낙 발전하고 공정도 복잡해지니까 이런 특수가스 사용량은 뭐 구조적으로 계속 늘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업 모델 자체는 참 매력적이죠.
네, 구조적인 성장은 분명 기대되는 부분입니다. 근데 또 현실적인 위험 요인도 같이 봐야 하는데요. 매출의 거의 70%가 특정 주요 고객사 한 곳에 몰려 있다는 점, 이게 사실은 좀 상당한 부담이거든요.
아, 그 비율이 그렇게 높군요.
네, 그래서 실제로 작년 초만 해도 한 10% 성장을 예상했었는데 이 주요 고객사의 가동률 전망치가 좀 내려가면서요. 결국 작년, 그러니까 2024년이랑 비슷한 수준, 거의 뭐 플랫할 걸로 전망치를 다시 낮췄습니다. 지난 1분기 실적이 그나마 괜찮았던 것도 사실 이 핵심 고객사보다는 다른 곳들 덕분이었고요.
근데 그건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만큼 이제 고객 다변화 가능성을 보여준 거니까요.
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작년 2분기부터 보면 다른 고객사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하고 또 신규 제품도 계속 늘고 있다면서요. 게다가 요즘 많이 얘기하는 HBM이든 뭐 일반 메모리든 가리지 않고 제품이 다 나가고 있고 최근에는 낸드랑 D램 비중이 거의 뭐 5대5까지 맞춰지고 있다던데 이건 좀 안정적인 신호 아닌가요?
그 부분은 그렇죠.
재작년 2023년에 재고 문제 때문에 좀 힘들었지만 작년부터는 정상화됐고 특히 1분기 영업이익률 OPM이 18%면 이거 정말 잘 나온 거잖아요.
네, 1분기 OPM 18%는 아주 좋게 나왔죠.
원가 개선 노력도 이제 효과를 보는 것 같고요. 찔이라고 하죠.
그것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6%까지 확 떨어졌던 적도 있고요. 또 작년에는 자회사 원익큐브 관련해서 평가 손실이 있어서 순이익이 적자였어요.
아, 그런 일들이 있었군요.
네. 그래서 지금 18%라는 OPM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는 결국 하반기에 그 주요 고객사 가동률이 정말 올라가느냐 여기에 달렸는데 아직은 좀 기대하는 거지 확정된 건 아니니까요.
물론 뭐 미래를 딱 확신할 순 없지만 그래도 미래를 보고 투자는 계속하고 있잖아요. 국내에 새로 짓는 그 에칭가스 플랜트요. 이거 내년부터 본격 양산 들어가면 연 500억 정도 매출이 늘어날 거라고 기대한다던데요.
네, 증설 효과는 기대되죠.
부지도 꽤 여유가 있어서 나중에 추가 증설도 빨리 할 수 있다 하고요. 그리고 미국에는 그 고객사 테일러 공장 증설에 맞춰서 아예 부지까지 확보해놨다고 하던데 이건 뭐 고객사가 원익 머티리얼즈의 품질 관리나 공급망 관리 능력을 그만큼 인정했다는 뜻 아닐까요?
미국 투자는 근데 그 테일러 공장 진행 속도에 발을 맞춰야 해서요. 이게 당장 성과를 기대하기는 좀 이릅니다. 빨라야 2027년 정도는 되어야 본격 가동될 걸로 보고 있거든요.
아, 2027년이요. 시간이 좀 걸리네요.
네, 그리고 중국은 더 어렵습니다, 사실. 현지 업체들하고 경쟁도 아주 치열하고 또 뭐 보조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직접 진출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에이전시를 껴야 하는 상황이고요.
생산 능력은 갖췄는데 연 300억 정도 매출을 책임져 줄 고객 확보가 여전히 좀 숙제입니다.
아, 해외 쪽은 확실히 도전 과제가 있네요. 그래도 원익머트리얼즈는 그 제품, 그러니까 직접 생산하는 품목 비중이 70%로 높고 마진도 10%에서 30% 사이로 괜찮잖아요?
제품 마진은 그렇죠.
또 국산화 노력이나 품질 경쟁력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해온 회사고요. 배당도 지금 이익의 한 13%대인데 이것도 계속 높이려고 노력 중이라고 하고 현금도 많아서 투자 여력도 충분하고요.
근데 상품 비중, 그러니까 사서 파는 거죠. 마진 한 10% 수준인 그 상품 비중도 30%나 된다는 점은 좀 봐야 하고요. 배당 같은 경우는 그 결정권자께서 아주 선호하지는 않는다는 그런 언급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현금이 많은 건 물론 좋은데 어떻게 보면 그만큼 확실한 투자처를 아직 못 찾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.
그렇군요. 뭐 양면이 있네요. 그럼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 실적이 좀 흔들릴 수는 있어도 어쨌든 고객사 늘리고 신규 투자하면서 내년 이후의 성장을 준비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준비는 하고 있죠. 하지만 그 특정 대형 고객사에 대한 높은 의존도 문제, 그리고 해외 시장 개척의 불확실성, 이게 여전히 남아있는 중요한 변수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원익머트리얼즈의 핵심 경쟁력인 이 특수가스 기술과 품질 관리가 앞으로 경쟁 환경이 더 치열해질 텐데 그 속에서도 계속 빛을 발할 수 있을지, 아니면 이런 해외 진출이나 고객 다변화 노력에 생각보다 좀 더 많은 난관에 부딪히게 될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?